새콤달콤 웅어회 무침, 이 집의 대표 메뉴인데요. 입맛을 돋우기에 그만입니다.
와, 여기 보이시죠? 이게 웅어고, 그리고 당근, 양파, 미나리, 오이 여러 채소들을 맛있는 양념을 넣고 함께 버무렸습니다. 어우, 향도 좋아요.
비주얼도 good, 향도 good! 그렇다면 맛은 어떨까요? 비린맛 하나 없이 담백하고 고소한데요. 김에 싸서 먹으면 별미 중에 별미입니다.
오, 고소다. 야, 이건 뼈째 회인데 상당히 부드럽네요. 부드럽고 기름집니다. 고소한 맛이 있고 양념도 새콤함보다는 달콤함이 좀 더 강하고요. 오, 맛 괜찮은데?
더위에 지친 입맛을 확 살려주는 웅어회 무침. 맛있게 먹다 보니